우리가 우리가 선생님 지금 비싼 바닥에 돌아가지고는 사람이 기왕 이제 코로나 같은 때 이제 서울 경기 매주 월요일 날 시켜요. 내가 올라가면 많이 사고 팔고 하니까 어느 정도
그 예전에 내 동자도 비슷한데, 내 동자 같은데.
지금 같은 경우는 어느 매장도 가도 적당한 게 없어요. 그래갖고 그냥 여기다 그러면 백기 때 해가지고 학교 오래전한 배송 50% 왔어요. 씨앗이 같다고 그랬더니 하룻밤에 서울 경기 월요일날 한 매장 일반 올라갔어요.
이거는 요거 꽃 안 건다.
그리고 또 매장에 다 정말 나중에 토요일에 그 집에 토요일 근처에 기왕에 있는 날 내가 묻는다. 왜 한 달에 한 번
뭐?
꽃 같아.
사람이 뭐 저기 한다고 거기 갔다가 또 이쪽으로 왔다가
나도 있어.
응?
나도 있어.
어차피 사람
근데 꽃 같다고 시작하고.
사과.
뭐로
안해.
싸게 줄게.
죽어, 죽어.
이것 말고 더 큰 거요.
안 올라가고 뭐라고
신화 올라왔어.
내가 1200씩 아이가.
몰라. 저 있네.
동영상 올려요.
기왕에 한다고 10개는 한 달에 한 번
썩내기
10억, 20억 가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. 찾아서 보내서 저마다 이게 한국에 말이야. 왜냐면 이제 핵폭탄 터진다 했대. 나 주워 샀지. 지금 봐라. 지금 입장 됐잖냐, 우리.
산옥역이 보령 사람이 명명한 건데.
네?
산옥역. 보령의 백도현 씨가 명명했는 건데.
손주기 선생이 온 게 아니야?
아니요, 백도현 씨요.
백도현이가 있나?
예.
나 산홍 중트로 터진 것도 있었어.
중투로 터진다고 주포사장 중투로 터진 거 나한테 보내왔더라고요.
강용형 줘버렸어, 그냥.
아, 그거 터진 거?
네.
자,
그냥 딱 키쇼 그랬더니. 그거 저거.
이거 산홍.
사군자?
사군자 갔더니 한반도 하라고.
그거는 아니요. 3번 하지 그냥.
삼바나, 삼바나.
이거 볼 때는 그걸
아니요, 3번으로 너무 나서 얼마 전에. 그 구하러 팔았다 그냥 팔고더라고.
됐는지 안 됐는지 그걸 몰라요. 아, 어서 있어. 근데 삼진아웃제가 오늘 그거잖아. 부산에 지난 판결이에요. 그래서 삼진아웃제가 됐다 그러면은 지는 이제 영원히 이제 할 수가 없는 것이고, 삼진아웃제가 안 됐다 하면은 아마 엄주 걸리버리면은 면허 기간이 1년인가 아마 그러잖아요.
2, 3만 지나면은 2, 3만 지나면 그러면
그럼 지금쯤 풀렸을런가 모르겠어요. 그때 삼진아웃제 걸린지 안 걸린지 아마 호철형이 손을 썼으면은 삼진아웃제는 피했을 수도 있어요. 어서 있어.
안녕하세요. 방명록 좀 적어주세요. 왜 일명?
그래서 문제는 저기 앞으로 차를 안 타는 게 낫고요. 안 타는 게 낫고, 만약에 차를 운전할 것 같으면 술을 끊어야 돼요. 그 둘 중에 하나가 안 되면은 술 언제 죽어도 술을 먹으면은 우리는 술을 떡이 돼도 딱 그 방향 감각은 딱 이 간격도 우리가 술이 아무리 떡이 돼도 술 먹고 차를 쳐박는 건 없거든요. 그런데 내 술은 안 그래. 톡 감각이 없어. 그래서 이게 좀
만, 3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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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만.
괜찮아요.
자, 3만. 입니다. 산채 출발 그대로 중투호 한 초, 두 초, 세 초, 네 초. 자, 지난 밑에 굵게 붙었고 퇴척이 하나 있네.
산채 출발?
산채 출발 그대로 중투호 네 초.
맞아요?
자, 만갑니다. 만, 10만, 10만, 10만.
10만.
빨판 피고 정강 뭐 목이 무니까 이게 쏙 들어가고 대가리만 목이 안 나가.
자, 현재 10만.
10만. 아이고, 이 주인가가 이거 너무 센데.
저 가격 없이.
자, 주인가 없이 한번 나가, 현재 10만에서 주인가 없이 한번 나가봅시다. 자, 현재 10만. 주인가 없습니다. 10만. 10만. 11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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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채 그대로인데 왜 이런 걸 놓쳐? 11만.
12.
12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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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12만 마지막. 자, 12만. 8만.
10만.
자, 10만.
12.
11만. 11만.
좋은데. 조금 더 올라가면 드릴게요.
자, 조금만 더 올라오면 준다합니다. 자, 주인가 30만 적었는데 현재 11만.
12.
12만. 지금부터 주인가 없나? 없다 하지만 자, 주인가 없습니다. 13만 누가 먹었다.
13만.
자, 13만. 자, 13만.